안녕하세요. 원코치의 원펀치 원현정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밖에 나온 김에 여행 얘기를 하나 읽어보려고 합니다. 2009년에 제가 오랫동안 하던 일을 그만두고 지금부터 뭘 하고 살아야 되지? 하고 고민을 하다가 처음으로 저 혼자 여행을 갔던 게 티벳이었어요. 그래서 티벳의 남초 호수, 그러니까 남이 하늘이라는 말이고 초가 호수라는 말이래요, 티벳 말로. 그래서 남초가 하늘 호수인데 그 남초에 갔던 게 그 여행 중에 가장 인상적이고 저는 좋았었어요. 그래서 제목이 하늘호수에 내려놓다 입니다. 2009년 6월 하던 일을 모두 그만두었다. 갤러리 10년, 주얼리 디자인 20년, 그동안 하던 일을 안 하고 한 번도 일을 안 하고 살아본 적이 없었다. 제일 먼저 걱정되는 게 매일 어디 가서 누구랑 점심을 먹냐 하는 거였다. 혼자서도 잘 지내는 성격이지만 매일 그렇다고 점심을 혼자 먹는 것은 우울할 것 같았다. 전업주부로 있는 몇몇 친구들은 매일 만나 점심 먹고 수다 떨고 재미있게 지내는 듯 보였지만 그렇게 살 수 있을 것 같지도 않았다. 수명은 자꾸 길어지는데 인생을 다시 정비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었다. 우연히 주변에 코칭을 하는 사람이 있었다. 상담 실습을 해야 한다길래 나부터 코칭해보라고 자청했다. 두어 번 만나 상담을 하고 그가 내린 결론은 아무 생각도 하지 말고 일단 그냥 쉬어보라는 것이었다. 그래, 몇 달은 쉬어도 괜찮겠지? 사람들이 1년 동안 안식년을 갖겠다고 선언하고 놀기 시작했다. 그런데 성격상 노는 것도 열심히 놀아야 했다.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시간이 아깝다는 강박 증상이 있었던 것 같다. 계속 머릿속에 무엇하며 살아야 할지가 고민이었고 쉼 없이 살아온 탓일까 머리를 비우는 게 마음처럼 쉽지가 않았다. 그러다 인터넷에서 티베트 여행 광고가 눈에 띄었다. 오염되지 않은 자연과 순박한 사람들, 하늘과 가까운 곳. 인생을 고민하기에 적당할 것 같았다. 무턱대고 신청을 했다. 작은 카메라 하나 달랑 챙겨서 낯선 사람들 틈에 끼어 티베트로 향했다. 비행기로 중국 시안을 거쳐서 티벳의 수도 라싸에 도착했다. 해발 3650m. 출발하기 전부터 고산증에 대비하라는 여행사의 주의가 있었지만 처음엔 느끼지 못했다. 작은 공항 앞마당 같은 곳에 버스에 올랐다. 의사와 간호사가 함께 탔다. 의사를 보니 불안한 생각도 들었다. 버스 안에는 작은 산소통과 물 등이 준비되어 있었다. 버스는 공항을 출발해서 라싸 시내로 달리기 시작했다. 한 20분쯤 지나다 멀미가 나기 시작했다. 사람들은 하나둘 안색이 안 좋아지고 의자에 눕기도 했다.
트레킹을 할 때는 천천히 걸어 올라가기 때문에 3000m 이상 올라가도 고산 증세가 그리 심하지 않은데 우리는 비행기로 날라서 라싸에 뚝 떨어졌으니 증상이 더 심했다. 등산도 인생과 같은 모양이다. 한 걸음씩 노력을 해서 얻는 것이 내 것이 되나 보다. 갑자기 얻은 행운은 부작용이 생기는 것처럼. 호텔에 가기 전에 라싸에서 가장 크고 유명하다는 조캉 사원에 들렸다. 설명을 조금 듣고 각자 사원 주변을 돌아보기 시작했다. 시간이 지날수록 고산증이 심해졌다. 머리가 깨질 듯이 아프고 속이 메스꺼리는 게 점차 심해졌다. 화려하고 아름다운 사원도 눈에 들어오지 않았다. 결국 사원 광장에서 패스트푸드점을 찾아 들어갔다. 시원한 콜라를 하나 마시고 시켜서 자리를 잡았다. 내 컨디션을 스스로 조절해야 할 것 같았다. 다른 사람들도 모두 소금에 절인 배추처럼 시들해졌다. 우리는 서둘러 호텔에 들어갔다. 저녁 먹기도 힘들었다. 나도 속이 안 좋아 야채만 좀 먹을 수 있었고 아예 방에 누워서 못 나오는 사람도 몇 있었다. 저녁 먹고 방에서 좀 쉬다 보니 나는 조금 나아졌다. 그런데 옆방에는 의사가 들락거렸다. 고산 증세가 심하면 호텔 의료진이 와서 링거 주사를 놔주는 것이었다. 주사를 맞으면 그 다음 날은 상태가 많이 호전되었다. 그런 줄 모르고 참고 있던 어떤 분은 증상이 심해져서 일어나지 못했고 다음날 사람들이 관광을 나갈 때 안타깝게 혼자 호텔을 지켜야 했다. 조금씩 고산증에 적응되긴 했지만 천천히 움직이고 항상 조심을 해야 했다. 높은 곳에 올라갈 때는 당나귀 같은 조그만 말을 타야만 했다. 티벳에 도착한 지 닷새쯤 내가 기다리던 남초에 도착했다. 남은 티베트로 하늘이고 초는 호수이다. 이름하여 하늘호수. 오래전에 읽었던 유슈아 시인의 하늘호수로 떠난 여행이란 책이 떠올라 더욱 기대가 되었다. 버스를 내려서 조랑말을 타고 호수가에 도착했다. 호수가 아니라 바다였다. 끝이 보이지 않는 호수는 하늘과 맞닿아 있었다. 해발 4700m. 세계에서 가장 높은 곳에 있는 호수. 고개를 들면 내 머리 위에 바로 하늘을 이고 있는 것 같았다. 멀리 수평선이 하늘과 함께 있었다. 호수가 하늘이고 하늘이 호수였다. 다른 사람들은 전경을 보겠다고 호수 옆 동산에 올라가기도 하고 사진을 찍느라 정신이 없었다. 나는 호수를 천천히 돌아 사람이 없는 곳을 찾았다. 물가에 쭈그리고 앉았다. 물속을 들여다보았다. 거울처럼 맑은 물에 내가 보였다. 일을 그만두고 쌓였던 서러움도 아쉬움도 보였다. 모두 욕심이었다.
모자로 얼굴을 반쯤 가리고 호숫가 자갈밭에 누웠다. 내가 그곳에 간 이유와 살아야 할 이유에 대해 생각하기 시작했다. 하늘 호수가 내가 티베트에 간 이유였다. 호숫가를 한참 멍하고 하늘 한번 보고 호수 한번 보고 여행에서 해답을 찾은 게 아니라 비웠다고 하는 게 맞을 것 같았다. 머리도 비우고 마음도 비우고 남초 호수물처럼 깨끗하게 세상이 내 마음에 비춰지도록.